우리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합니다. 얼마 전 미국에서 대한민국 육삼 대선이 부정선거였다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전 세계는 경악과 분노했지만 국내 언론은 침묵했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세계 경제 강국 대한민국에서 벌어졌습니다. 여야 정치인들은 자기 국회의원 자리가 날아갈까봐 아무도 이 부정선거에 대해 언급하지 않고 숨어 있습니다. 당신들이 침묵하는 동안 많은 국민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해 뽑아준 자리를 자신들의 출세에 쓰고 있다면 더 이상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과연 공정과 상식이 살아있는 나라인가? 좌파들은 이번에 정권을 잡으면 백 년은 그들의 세상이 될 거라고 공언했습니다. 어떻게 세운 대한민국입니까? 우리 부모, 형제, 자매들이 피땀으로 만든 나라를 이대로 포기하겠습니까? 그들은 언론, 문화, 교육, 종교, 입법, 사법 모든 분야를 장악했습니다. 국민의 생각을 통제하고 그저 도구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 이십오만 원으로 눈과 귀를 가리고 젊은이들이 일하지 않는 유령 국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칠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망치는 데는 일 년이면 충분합니다. 이십오만 원 받고 나중에 이천오백만 원 갚을 고리대금, 그 빚을 받아 쓰시겠습니까? 여러분이 받은 돈은 결국 여러분과 자식들의 부채입니다. 국가는 돈을 버는 집단이 아니라 세금을 걷어 필요한 곳에 쓰는 집단입니다. 그러나 권력자가 마음대로 돈을 쓴다면 누가 그 책임을 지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이 부정선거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제대로 된 사람이 나라를 통치해야 합니다. 우리는 함께 이 나라를 지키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깨어나 행동하십시오. 이대로 무너지게 두면 후대에 재앙을 남길 뿐입니다. 살기 좋은 대한민국, 신명나는 대한민국을 위하여. 리셋 코리아.